십일 번. 야, 미분계수에서 어렵게 안 나와, 효자고는 이번에. 아니, 낼 수가 없지. 낼 게 뭐 있어. 아, 그런 건 내겠지. 순간 변화율과 평균 변화율이 같은, 뭐 그런 거는 해야지 뭐. 뭐. 자, 갑니다. 십일 번. 십일 번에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a래. 지엑스가 에프엑스 플러스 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x가 영보다 작거나 같고 x가 영보다 클 때. 그럼 지엑스는 x는 영에서 뭐야? 어, 그냥 가자. 바로 가자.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의 좌극한, 함수값, 우극한을 찾으면 돼. 맞지? 영일 때는 얼만데? 그냥 집어넣자. 영일 때는 여기네 에프 일. 좌극한 영보다 작은 거잖아. 여기네 에프 일. 야는 영보다 클 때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 근데 얘가 같다가 아니고 뭐라 그랬냐면 지엑스의 제곱이 x는 영에서 연속이래. 그러면 이렇게 끝나. 제곱? 얘도 제곱, 얘도 제곱, 얘도 제곱. 어. 지일의 제곱이 F, 아니 뭐야, 에프일의 제곱이 에프 마이너스 일의 제곱과 같아. 에프일은 A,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얼마야? 이 더하기 A. 제곱하고 제곱한 게 같아. A제곱은 이 더하기 A의 제곱. 이렇게 끝난다니까. 넘어갈게. 십육 번. 아, 십육 번 좀 어렵지. 십육 번 좀 어려운데, 얘들아, 십육 번은 해석을 하려고 이해가 돼야 되거든. 문제를 푸는 것보다 이런 친구는 해석하려고 해야 되는데 뭔 말이지? 이러고 있어지면. 자, 갑니다. y는 t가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랑 얘랑 y는 t가 만나는 점을 이렇게 둘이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프티라 그랬대. 어쨌든 에프티를 찾고 지티는 이 차 함수라며. 맞지? 어, 이거 찾아야 돼, 이거 찾아. 만나는, 뭐 글씨가 왜 이래? 만나는 점. 만나는 점을 어떻게 만나냐고. 얘 그림이 좀 친절하게 그려져 있어, 책에. 영 콤마 이를 지나는 친구고, 쓱, 쓱, 쓱. 여기가 영, 여기가 이. 여기가 얼마일 때? 일일 때겠지 뭐. 일일 때 일 집어넣으면 일 되는 거 맞아? 걔랑 누구랑 만난다고? y는 t랑 만난다고. 그걸 해석해야 돼. y는 t랑 만난대. 에프티를 이 연습하는 건 얘는 그러니까 안 나와. 제일 안 나올 건데 이걸 해석하는 연습은 해야 돼. t가 영보다 뭐 할 때? y는 t래. t가 영보다 작으면 어? 에프티를 내가 지금부터 그리러 가는데 t가 영보다 작으면 에프티의 개수는 영 개요. 언제까지? 영이 될 때까지. t가 영이 되는 순간 몇 개? 두 개 되는 거 맞아? t가 영일 때 에프티는 두 개. 자, t가 영보다 조금 커져. y는 t. t가 어, 어디까지? 일 전까지. 몇 개에서 만나? 네 개에서 만나. t가 영부터 일 사이에서는 네 개에서 만나. 그러다가 또 조금 더 올라가서 t가 얼마일 때? 일인 순간에. t가 일인 순간에는 세 개. 조금 더 올라가서 t가 일보다 클 때는 얼마? 두 개. 이렇게 만난대. 에프티를 그려도 좋고 안 그려도 좋은데 지금 문제는 뭐라 그랬냐면 에프티, 지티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 봐봐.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에프티. 이 에프티는 그려줄게. 에프티 곱하기 지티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래. 지티는 뭐라고? 이 차 함수.
어, 연속. 어, 에프티는 뭐야? 불연속. 걔가 연속이래. 이렇게 나온대. 연속 곱하기 불연속이 연속이래. 너 마음에 안 들어. 어디 점에서 마음에 안 들어? t가 어디서? 불연속인 점이 어디야? 영이랑 일밖에 없잖아. 이것만 알고 갔으면 어? t가 영이랑 일에서 마음에 안 들고 그래? 그때 지티는 x랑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면 되겠지. 티 마이너스 일. 그래서 지티가 t, 티 마이너스 일. 계수가 있나? 지티의 계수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어, 지티가 이렇게 생긴 거죠. 그 에프 삼도 물어봤고 에프 삼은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지. 세 개. 에프 삼은 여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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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삼이라고. 두 개, 두 개. 하나, 둘. 지 삼은 찾을 수 있지. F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그림은 이렇게 생겼어. 에프티 한번 그려볼까? t가 영이랑 일에서 t축이야, t축. 영, 일에서 영보다 작으면 영 개. 빵꾸뽕. 영일 때는 두 개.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네 개. 일일 때는 세 개. 일보다 클 때는 두 개. 이런 에프티. 이렇게 생긴 게 에프티. 맞지? 이거 그리는 연습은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게 사실 그려졌으면 어? 영하고 일에서 불연속? 불연속인 점에서 영 집어넣으면 영, 일 집어넣으면 영, 이게 되면 그냥 끝나버리는 거죠. 아유, 쉽다 쉽다. 아니야? 쉽지 않아? 자, 마지막 십칠 번. 십칠 번에 에프엑스가 x 더하기 일 언제? x가 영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칠 언제? x가 영보다 클 때. 근데 어 또 물어본 게 에프엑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a가 x는 a에서 연속이래. 어? x는 a에서. 야, 표 그리면 진짜 편하게 끝난다니까? 믿어봐. 에프엑스랑 누구랑 에프엑스 마이너스 a랑 됐지? 근데 여기엔 문제가 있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조금 갈려. 그러겠지. 양수면 어디로 갈지가 좀 달라질 거 아니야. 그 다시 아, 이게 양수부터 가자. 그리고 음수도 할 거야. 자, 갑니다. 얘 A가 양수래. 그럼 얘는 얼마로? A로 가는데 X가 영보다 크니까 밑에 있는 애겠다. 맞지? 양수라며 양수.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칠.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칠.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더하기 칠. 자, 얘는 양수야. 그럼 영으로 가는 거잖아. 영의 좌극한, 함수값, 우극한이잖아. 그럼 영의 좌극한이랑 함수값은 일, 일. 영의 우극한은 칠. 어, 요렇게 나와. 맞아? 이 양수로 갈 때 요렇게 나와. 둘이 뭐 하면? 곱하면 얘가 연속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얘 곱하기 얘, 얘 곱하기 얘, 얘 곱하기 얘가 같으려면 어떻게 되면 돼? 얘가 뭐면 돼? 영밖에 없네. 맞아? 아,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더하기 칠은 영 하나. 에이가 양수 말고 음수면 어떡할 거야? 가보자. X가 A로 가는데 똑같지 뭐. 좌극한, 함수값 우극한에서 에프엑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A 갑니다. 자, 얘부터 얘부터. 얘는 사실 얘가 음수여도 음수로 다가가도 이건 뭐 똑같잖아. 안 똑같을까? 뭐 좌우가 바뀔 수는 있는데 뭐 상관없어. 뭐 얘가 봐봐. 일일칠이거나 칠일일이거나 뭐 그게 뭐가 중요한가? 중요한가? 어, 중요할 수도 있지. 자, 어쨌든 가보자. 얘 A래. A가 지금 이번엔 음수야, 음수. A가 음수면 어디로 들어가야 돼? 위에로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얘가 A 더하기 일, A 더하기 일, A 더하기 일이다. 맞지? 얘가 음수래. A가 음수야. 음수인데 어쨌든 그거에 좌극한. 헷갈리면 숫자 집어넣어도 되는데, 아 그래 모르겠어. 모르겠다 쳐도 일일칠이거나 아니면 칠일일이거나 둘 중에 하나겠지.
그러지 않을까? 얘 A로 가면 영으로 가는 거야. 맞지? 아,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는데 A가 음수라면 그 숫자 집어넣어 헷갈리면 마이너스 일이라면 이렇게 생겼어. F, X 플러스 일이야. 스트레스 받을 거야? 마이너스 일에 좌극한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더 작은 친구. 그냥 얘야. 일. 얘도 일이야. 얘도 칠이야. 그러니까 뭐 써봐도 그렇고 안 써봐도 그렇고 상관이 없는데 얘네 둘이 곱하면 에프엑스랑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고 곱해서 곱한 친구들끼리 같으려면 누가 a 플러스 일이 영이 되면 되겠다. 이렇게 a 값이 두 개. A 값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틀렸던 거 푸시고 교과서, 두산동화 교과서 다 끝까지 풀어와. 최대한. 그리고 선생님 마무리하자. 중단원 대단원 있는 거 우리 오늘 여섯 번째 거까지 했거든. 근데 저 미분계수와 도함수는 효자고 친구들은 별로 안 들어가지. 아, 그럼 여기 별로 급하지가 않대. 그냥 들어가는 데까지만 해. 미분계수 도함수? 그러면 미분계수와 도함수까지만 하자. 칠 번 거까지만. 뒤에 팔 번은 나중에 해도 되니까. 칠 번이랑 교과서. 두산동화 교과서. 혹시 교과서 다 한 친구 있니? 내가 오늘 교과서 새로 주려고 가져왔어. 신사고. 다 했어? 뭐 너 아까 안 한 표정을 지었어, 근데? 아. 자, 어, 해보자. 틀렸던 거 풀어보자.